오늘은 2016년식 싼타페 더프라임 2.0 2륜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내비게이션을 옵션으로 넣었고 완전 무사고 87,000km 주행했습니다. 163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외관 설명드릴게요. 일단 전면 유리에 돌방이나 깨진 것 전혀 없고요. 본넷에도 찌그러지거나 돌빵 자국 없습니다. 헤드라이트 깨진 곳 안 보이고 전면 범퍼도 깨끗하고요. LED 타입 주간주행등 들어가져 있고요. 프로젝션 타입 헤드램프입니다. 휠은 18인치 휠 들어가져 있고 사이드 리피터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키 시스템 되어 있고요. 리어 램프 깨진 곳 안 보이고 유리도 깨끗합니다. 범퍼도 깨끗하고요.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져 있고 리어 램프 깨진 곳 없습니다. 천장에 찌그러진 부분 전혀 없고요. 외관은 상품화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깨끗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내 보여드릴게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들어가져 있고요. 운전석은 원터치 세이프티 파워 윈도우입니다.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모두 전동으로 조절 가능하시고요. 열선 핸들, 오토 스탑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가죽 시트 상태는 닳거나 찢어진 부분 전혀 없고요. 상태도 좋습니다. 대시보드에도 까지거나 긁힌 부분 전혀 없고요. 시동 걸면서 마저 보여드리면 룸미러는 하이패스 룸미러고요. 8인치 순정 내비게이션입니다. CD 이용 가능하시고 라디오도 잘 동작되고요. 에어컨도 잘 동작되고 찬바람 바로 나옵니다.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이고요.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97,447km입니다. 핸들에는 오디오 리모컨하고 크루즈 컨트롤 버튼 들어있고요. 이 차량 신차 옵션 포함한 출고 가격은 3,018만원입니다. 뒷자리 보여드릴게요.
뒷자리에도 열선 시트 이용 가능하고요. 프리미엄에는 뒷좌석 커튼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시트 마찬가지로 깨끗하고요. 헤드라이닝에도 구멍 나거나 지저분한 부분 안 보입니다. 트렁크 보여드리면 공간은 대략 이 정도고요. 하단에는 5인승이기 때문에 의자가 아니라 여유 수납 공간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타이어 교체 키트 들어가져 있고요. 엔진은 보여드릴게요. 엔진은 EVGT R2.0 디젤 엔진이고요. 복합연비 13.8 정도 나옵니다. 성능 기록부상으로 미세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인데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가져가셔서 엔진오일만 교체하고 타시면 충분히 타실 수 있습니다. 엔진 소리 자세히 한번 들려드릴게요. 주행 영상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시동 걸면서
카드를 넣어주세요.
RPM 잘 올라갔다가 유지되고 있고요. 떨림도 안 느껴집니다. 변속도 미션 충격 안 느껴지고요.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속 부드럽게 잘 되고요. RPM도 좋습니다. 소리 부드럽고요. 핸들의 유격도 없고요. 방지턱 넘으면서 서스펜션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서스펜션에서도 이상한 소리 안 나고요. 이 차량 1년 세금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한 44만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험 이력은 용도변경, 소유자 변경 한 번씩 있고 보험으로 처리하신 내용은 전혀 없습니다. 이 차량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